파이브핑거스 다섯 손가락 팀 데모데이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는 서비스 소개, 사용 스택, 그리고 팀원 소개, 서비스 시연, 개선 사항, 그리고 큐 앤 에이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비스 소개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종이책을 좀 좋아해서 평소에 이 종이책을 사서 읽는 걸 좋아하는데 집에 보면 이제 한 번 읽고 이게 안 읽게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책들을 가까운 이웃들과 공유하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출발을 한 쉐어북은 우리 동네 중고책 대여 서비스입니다. 한 번 읽고 책장에 꽂아놓은 책, 그리고 버리기엔 아까운 책들을 필요한 사람들과 공유하는 플랫폼으로서 새로운 도서 분야의 아나바다 운동이 될 것입니다. 이번 기회에 잠자고 있는 여러분들의 책들을 꺼내보면 어떨까요? 저희 사용 스택은 frontend 같은 경우에는 front를 맡아주신 세 분 모두 모바일 환경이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React Native를 가져가려고 했고요. Expo 환경에서 구축을 하게 됐고, 페이지 전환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React Navigation을 가져갔고요. 그리고 상태 관리를 위해서 React Hooks와 Redux를 사용했습니다. 서버와 데이터를 교환하기 위해서 Axios를 사용을 했고요. 씨에스에스를 다듬기 위해서 Material 유아이를 사용했습니다. Backend 같은 경우에는 Node.js, Express를 기본으로 backend를 맡으신 분들께서 TypeScript를 가져가고 싶어 하셔가지고 TypeScript를 중점으로 코드를 작성을 했고요. 디비를 위해서 에스큐엘 그리고 Sequelize, 실시간 채팅을 위해서 Socket 아이오와 인증을 위해서 제이더블유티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라도 테스트 케이스를 한번 접해보는 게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Supertest와 Jest를 사용했습니다. 배포 단계에서는 이씨투와 알디에스를 통해서 서버와 디비를 구축을 했고요. front에서 보내는 이미지 파일을 저장하기 위해서 에스쓰리를 사용했습니다. 프로젝트를 함께한 팀원분들을 간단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명에서 알 수 있듯이 저희 팀은 다른 팀들과 다르게 다섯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를 포함해서 좌측부터 범진님, 그리고 동건님, 그리고 저 이렇게 세 명이서 frontend를 맡게 됐고요. 가운데 있는 저를 기준으로 우측에 계신 효우님과 동영님이 backend를 맡아주셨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서비스 시연 영상과 함께 간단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플을 실행을 하고요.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이메일 주소를 입력을 하고 별명, 이름, 성별, 그리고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고요. 추가적으로 지역 서비스이기 때문에 주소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동네 정보를 가져오는 것을 사용을 해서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가입한 정보로 로그인을 진행을 합니다. 로그인을 하게 되면 가장 먼저 책 등록하는 모습입니다. 중고책을 등록을 할 때 뭔가 정확한 객관적인 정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도서검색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객관적인 정보들을 가져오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내 책의 주관적인 정보들을 입력하도록 합니다. 책 상태라든지 책 설명, 그리고 책 상태를 알 수 있는 사진까지 올리도록 합니다. 사진 경로를 받아오고 마찬가지로 책에도 지역 정보를 사용할 수 있게 정보를 입력을 합니다.
등록하게 되면 이 등록한 책이 이제 내가 올린 책 리스트에서 확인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올라가 있는 이 책을 누군가가 대여 요청을 하게 된다면 대여 요청 목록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을 이제 주인이 수락을 하게 되면 대여 중 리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입장을 바꿔서 제가 책을 빌리는 입장이 된다면 우리 동네에 있는 책들 리스트에서 책의 상세 정보를 확인을 하고 이 책이 마음에 든다 싶으면 책 주인과 대화를 통해서 그 책을 빌릴지 말지 이제 정하는 겁니다. 제가 쉐어북이고 레고티비라는 분과 어디서 만나서 책을 빌릴지 얘기를 나누는 거고요. 실제로 된다면 만나서 대여 요청을 누르는 식입니다. 그래서 요청이 보내진다면 실시간으로 제가 책을 빌린 레고티비님이 수락을 누른다면 내가 빌린 책 리스트에서 그 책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반납 요청 또한 할 수 있고요. 기존에 나눴던 대화들을 채팅 대화 목록에서 확인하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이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이상입니다.